이 경기는 어떤 대회일까요? 김나영이 왜 혀를 내밀고 얼굴을 감싸 쥐었을까요?
Put so much on a serve.
강력한 공격으로 한때 쑨잉사를 멈춰 세웠다. 세계 랭킹 1위를 상대로도 전혀 주눅 들지 않고 과감한 승부.
Oh, yes.
이 경기는 2024년 청두 혼합단체 월드컵 2단계 경기로 한국의 김나영과 중국의 쑨잉사가 맞붙은 여자 단식 경기입니다. 함께 이 흥미진진한 승부를 감상해 봅시다. 19세의 김나영, 당시 세계 랭킹 33위로 한국 여자 대표팀에 떠오르는 신예였습니다.
Just last month. In World Championships.
24세의 쑨잉사는 세계 랭킹 1위의 올아웃 공격형 선수입니다.
4-2 up. Two serves to come from Sun. Well, that was a
1세트 초반부터 김나영은 강력한 공격력을 선보였습니다.
It all happened so quickly and yet so brilliantly.
중간 코스로 온 롱볼을 사이드 스텝으로 돌아서 포핸드 공격. 예리한 백핸드 공격, 강력한 직선 드라이브로 득점.
Motionless Sun on this near side.
쑨잉사는 코스 변화를 통해 점수를 8대8 동점으로 만들었습니다.
Pushed him back.
김나영이 과감하게 백핸드로 직선 회전 공격.
서브의 위협이 상당합니다.
Table at game point. You hope there's something constructive to say.
결국 김나영이 12대 10으로 1세트를 가져갔습니다.
너 하루나 middle 짧잖아. 그럼 제가 어디야? 미들로 하잖아, 백으로.
2세트 초반에도 김나영은 강력한 공격으로 승부를 걸었습니다. 쑨잉사가 점점 김나영의 서브에 적응하면서 랠리에서 우위를 점했습니다. 김나영은 부담 없이 세계 1위를 상대로 과감한 도전을 이어갔습니다.
Level of focus, concentration.
직선 공격을 시도하다가 실수가 나왔습니다. 연속적인 코스 변화에도 불구하고 쑨잉사의 강력한 공격을 막지 못했고 실점 후 아쉬움에 혀를 내밀었습니다.
Big
점수차가 벌어졌지만 김나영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승부를 걸었습니다.
game point, China. In that wonderfully competitive first game. Back on level terms.
3세트 초반 김나영이 적극적으로 쑨잉사의 포핸드를 움직이며 경기 운영을 시도했습니다.
Third game.
서브 3구 공격 싸움이 치열하게 전개되었습니다. 김나영은 코스 변화를 활용하며 점수차를 좁혀갔습니다.
Oh,
매우 강력한 서브 후 바로 공격 성공.
Constantly making the South Korean work.
빠른 템포로 직선에서 크로스로 변환하며 강하게 몰아붙였습니다.
Oh, yes.
7-3. 4-8.
여전히 상대의 포핸드 쪽을 집중 공략.
5-8. Time.
지금처럼 저렇게
승부처에서 백핸드 공격 실수. 김나영이 아쉬움에 얼굴을 감쌌습니다.
To control.
7-9.
China into a 4-2 lead.
결국 쑨잉사가 11대 7로 승리를 확정지으며 세트스코어 2대1로 김나영을 꺾었습니다.
Sensibilities, because there was a bit of a collapse in the middle of this one, wasn't there?